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아, 우리 구독자님 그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아, 저는 추석 연휴 기간에 추석 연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밀린 업무도 처리하고 사람도 좀 만나고 산에도 좀 가고 여러 일을 했습니다. 주말이고 어제까지 주말장과 어제 장에는 좀 대비되지만 어쨌든 뭐 큰 변화는 없어요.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어, 금요일 주말장에서는 하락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 어, 홍콩 오후장부터, 아시아 오후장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해서 어, 골드 실버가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오랜만에 이제 유로화가 반등을 했습니다. 유로화가 반등을 했고, 유로화가 반등하니까 당연히 달러 인덱스, 달러는 약해졌죠. 그러면서 그 틈새를 골드 실버가 바로 반등을 치고 올라오는 그런 장이 어제 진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여러 가지 부분은 우리가 국제 시세, 시세 한번 점검하고 난 다음에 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드입니다. 국제 시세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천칠백이십일 불 십 센트, 일 그램당 오십오 불 삼십삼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오천삼백삼십사 불 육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이만 팔천오백 원, 내가 팔 때가 이십구만 팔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팔천칠백십팔만 사천 원, 팔천칠백십팔만 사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십구 불 육십삼 센트, 십구 불 육십삼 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내가 살 때가 삼천팔백사십 원, 내가 팔 때가 삼천백칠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육만 원, 백육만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일장을 가지고 이제 지금 뭐 우리가 주말부터 어제까지 이제 장을 안 봤기 때문에 보면 파란 차트 주말 차트입니다. 주말 차트인데 에, 금요일 주말에는 하락을 했죠. 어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했습니다. 아, 아시아 오후 시장부터 반등을 해서 런던 시장, 뉴욕 시장 이렇게 쭉, 어, 하락하지 않고 반등을 해서 지금 현재 소폭 하락했지만 어쨌든 반등 랠리 속에서 그대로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바닥에서 상당히 이 다시 반등에 올라온 부분은 어 추세 전환까지는 아직은 아니지만 어쨌든 바닥에서 조금 음 바닥을 치고 올라왔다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실버 역시도 어 어제 거의 이 십구 불 구십팔 센트까지 이 그 이십, 이십 센트를 터치를 거의 하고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도 어 지금 실버는 상당히 시장이 아, 최근 들어서 실버가 좀 많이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을 했는데 바닥을 찍고 반등해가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미 증시가 지금 상승을 했는데 이제 그 팔 일 동안 하락을 했고, 이제 어 어제까지 이 미 증시는 사 일 동안 소폭 하락, 아, 상승을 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지금 이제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내일, 오늘 저녁이죠. 어, 미국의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런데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전망도 좋고 예상을 팔 퍼센트를 예상을 했는데, 아, 팔 점 일 퍼센트를 예상을 했는데 지금 팔 퍼센트로 수정을 할 정도로 예상도, 어, 지금 수정될 정도로 상당히 지금 씨피아이 지수가 잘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걸로 그렇게, 예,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이미 그게 선반영되고 있는 이런 내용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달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십 포인트까지 찍었죠. 백십 포인트 찍었다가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백칠 점 구칠이, 백칠 포인트, 거의 뭐 백팔 포인트대 있지만 지금 현재 백칠 점 구칠이, 그 백팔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백칠 점 구칠이 후반부 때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크게 하락했죠. 이런 부분들이 에, 어제 골드가, 골드 실버가 반등하는 부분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유로화도 보시면 아시겠죠. 오래간만에 유로화가 반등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어, 달러 대비 일 점 공일삼, 어, 일 점 공일삼삼인데 그전에는 일 대일 밑에 놀았죠. 영 점 구구오공 뭐 이런 어떤 밑에서 계속 놀다가 지금은 어, 일 포인트, 일 대, 일 대 일 이상으로 지금 올라섰기 때문에 유로화가 조금 반등하니까 달러가 바로 꺾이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달러 인덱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달러 인덱스의 어떤, 어, 방향성은 유로화의 힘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큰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것을 최근 들어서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미 국채 수익률은 아주 높습니다. 삼 점 삼삼칠, 뭐 제가 앞전에 체크할 때 삼 점 이오육이었는데 목요일날 삼 점 삼삼칠, 국채는 아직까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원환율이 천삼백칠십삼 원, 어, 목요일날 천삼백팔십일 원이었습니다. 상당폭 좀 내렸지만 그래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비트코인이 이제 이만 불대를 올라왔죠. 이만 불대 올라와서 계속 이만 이천 불대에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한 시간 봉인데 꾸준하게 야금야금하게 상승해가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어, 천육백구십삼 불, 이더리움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구월 이십일입니까? 구월 이십일일인가 이십일인가 하드포크가 있죠. 구월 이십일 겁니다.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 방식으로 바꾸는, 어, 하드포크가 있기 때문에 그, 어, 하드포크 이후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설왕설래를 합니다만, 어쨌든, 어, 좋은 취지, 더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는 쪽으로, 어, 하드포크를 하기 때문에, 어, 이십 일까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오늘, 오늘부터 이십일 일까지 굉장히 시장이 중요한 타이밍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달러 인덱스가 이 주 내에 최저점이었다. 최저점이 이제 백칠 점 오육팔까지 떨어졌어요. 이 주 내에 가장 저점이었다. 최근 들어서 뭐 백십 포인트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어, 달러가 떨어지니까 조금 떨어지니까 골드 실버가 바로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중요하죠. 오늘, 오늘 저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열 시 반, 열한 시 정도 되면 발표가 되겠죠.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예상은 원래는 팔 점 일 퍼센트였는데 예상을 지금 팔 퍼센트로 고쳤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녁에 발표되는 씨피아이 지수가, 어, 시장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어, 씨피아이 지수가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또 이십 일, 이십일 일 금리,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폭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십오 비피 인상에 대해서는 뭐 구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이 예견을 하고 있고, 이미 저번 주 지금 최근 들어서 이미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영 점 칠오 비피를 인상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지금 뭐 연준 위원들 발언에 보면 영 점 칠오 비피도 적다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어떤 모습들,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인플레이션이 꺾여도 어떤 부분에서 꺾였는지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면 근원 씨피아이 지수에서 어떤 방향의 흐름이 갈 거냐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원이라는 것은 이제 그 에너지, 그 다음에 식료품 뺀 나머지 부분을 가지고 씨피아이 지수를 내는데, 그게 이제 실질적인 어, 씨피아이 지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어쨌든 그 내용이 어느 방향 어떻게 지금 나올 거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지금 오늘 저녁에 어, 씨피아이 지수 발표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어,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럽 어, 중앙은행이 추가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뭐 미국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오르면은 유럽 중앙은행도 그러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볼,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월가에서 상당히 아, 안 좋은 이제 내용이 나왔죠. 골드만삭스에서 약 수백 명을 감원을 하겠다. 월가의 첫 사례다. 이렇게 지금 떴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앞으로의 미국의 경기 침체는 뭐 지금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아닐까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뭐 전반적인 뭐 이틀 동안, 그러니까 금요일 어제 이제 전해, 전해진 뉴스 여러 가지 뭐 이런 부분을 합심해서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가 이제 그 전쟁 시작하면서 어, 이 정복해가 있던 헤르손 지역을 탈환했습니다. 어, 우크라이나에서 헤르손은 간단하게 하면 제이 도시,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부산 정도의 그런 제이 도시 규모를 가지고 있는 제이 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어, 군수물자를 공급하는 그 이 모든 통로가 러시아에서 들어오면 헤르손 지역에서 세 갈래로 내려가게 돼 있는데, 이것을 이제 어, 완전히 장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어, 군수물 지원을 못 하는 거죠. 예. 그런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상당히 러시아에 큰 타격이 된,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에, 지금 그 헤르손 자체가 러시아하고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 조금 밑에 내려가면 이제 돈바스 지역인데, 돈바스 지역을 이제 아, 이 수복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속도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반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의 반군이었죠. 반우크라이나 이제 러시아를 추종하는 세력들이었죠. 이 돈바스 지역 반군 순회들이 지금 이제 헤르손 지역을 탈환을 하고 나니까 러시아로 지금 망명길에 올라섰다. 망명을 신청했는데 러시아가 안 받아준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상당히 돈바스 지역까지 지금 이제 엄청난 그 이, 어, 혼란이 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헤르손 지역에서는 헤르손 태극, 에, 우크라이나 태극기가 올라가니까 시민들이 대환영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앞전에 살짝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빠르면 어, 겨울 전에 어, 전쟁이 끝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뭐 지켜봐야 되겠다. 지금 어, 이 우크라이나 이번에 헤르손으로 탈환할 때에 에, 정말 그 전략을 잘 짠 것 같아요. 남부 지역을 공격하겠다라고 막 선제를 때려놓고 동부 북부 지역을 헤르손을 남부 지역을 어, 공격한다라고 회복하겠다라고 하니까 헤르손 이 지역에 있는 그, 그 이 전체 부대를 빼가지고 남부 지역을 옮겼는데 바로 헤르손 지역을 쳐들어가서 바로 수복을 하는 이런 전략, 정말 그 우크라이나에는 제갈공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전쟁을 아주 어, 잘 활용, 그 이 전략을 잘 해서 어, 정말 전쟁을 잘 치르고 있다, 이렇게. 어쨌든 뭐 빨리 전쟁이 좀 끝났으면 좋겠다. 최근 들어서 이제 어, 뉴스가 안 나오다가 어제 헤르손 지역을 어, 수복을 했다라고 하니까 어제부터 이제 또 에, 우리 한국에서 방송에서도 그런 부분을 내보내고 있는데, 저는 계속 그쪽 지역에서 정보를 받기로는 맨 처음에는 우크라이나 못 이긴다, 어, 그런 얘기가 많았죠. 저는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우크라이나가 계속 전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칠, 팔월 달쯤 되면 아마 전쟁 상황이 바뀔 거다라고도 제가 계속, 그게 이제 팔월 달, 바로 팔월 달부터 전쟁 상황이 바뀌기 시작해서 구월 달에 그 중반이 들어, 초반 중반으로 들어서면서 완전히 전쟁 방향이 바뀌는 힐 체인지라고 그러죠.
그런 어떤 내용이 나타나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이 빨리 끝난다면 상당히 좋은 어떤 결과, 경제에도 좋은 결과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죠. 또 반대작용으로 어, 우크라이나가 밀고 들어가니까 음, 러시아에서 이 핵 공격을 할 가능성도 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요. 어쨌든 안 가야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협상하고 마무리됐으면. 그래서 일단 어, 크림반도는 크림반도까지 딱 잘라서 거기까지 돈바스 그 밑에 뭐 마리우폴 이쪽까지, 예, 옛날에 예, 우크라이나 영토까지는 회복을 하고, 어, 러시아는 빨리 철수를 하는 것이 맞지 않겠냐. 그래야 정말 그 러시아 군인들은 그 개죽음 당하는 것 같아요. 어, 이 주 훈련받고 전쟁에 나가가지고 그냥 총알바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헤르손 지역이나 돈바스 지역이나 이런 쪽은 봐보면 거기에서 차출을 해가지고 러시아 군복 입히가 내보내고 어떤 이런 어떤 어, 우크라이나로 봐보면 동족 상잔의 비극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뭐, 어, 추석 연휴 잘 지내고 왔는데 이런 이야기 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지금 <clears throat> 그쪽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이 그렇다 이런 얘기고, 전쟁은 어쨌든 뭐 이기고 봐야 되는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디테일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저녁에 어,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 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잘 체크하시고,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 다음 주 어, 어, 이십, 이십일 일 화수 어, 또 굉장히 중요한 어, 그 경제, 경제 전체적인 흐름에서 봐보면 중요한 어, 날입니다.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에 실버를 저점에서 제가 매수를 어, 할 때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했을 때에 칠십칠 불 뭐 칠십 어, 칠십, 아, 십칠 불, 어, 팔십 센트, 칠십 센트 여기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어, 십구 불대 후반, 이십 불대 초반 이때는 수익 실현을 하십시오. 지금은 시장을 자체가 그냥 내가 지고 있어가 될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충분한 내가 정확한 목표 어, 가지고 트레이딩 하시고 그 목표점에 도달하면 어, 전체적인 흐름을 읽어서 최대한 높은 시세에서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 지금은 현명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어, 연휴 사 일을 지나고 오늘 첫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 할 겁니다. 아마 어, 이, 이 피로가 있을 겁니다. 잘 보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풍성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